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올뉴카니발하이리무진. 대한민국 아빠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타보고 싶고 어, 굉장히 좋은 차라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그동안 그 만만치 않은 금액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가장 선호도가 좋은 화이트 바디의 완전 무사고, 완벽한 관리 상태에 짧은 키로수까지 보유하고 있는 올뉴카니발하이리무진 천팔백구십만 원 전국 최저가로 모십니다. 보시죠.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안이 없는 대한민국 최고의 패밀리카죠. 올뉴카니발하이리무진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꼭 필요한 옵션만 야무지게 구성되어 있는 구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 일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십만 삼천육백 킬로미터, 연식 대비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칼라죠. 아주 예쁜 추가 옵션입니다. 스노우 화이트 펄, 진주빛이 나는 예쁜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흰색이라 잘 안 보실 텐데 현장에서 보시면 칼라도 예쁘고요. 뭐 아주 반짝반짝하게 광이 살아있습니다. 이 전면부에 전 차주님이 관리를 굉장히 잘하셔서 어, 아주 작은 뭐 모리틴 흔적이나 어, 붓터치 하나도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어, 이 오천만 원짜리 하이리무진이기 때문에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벌브형 에이치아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사용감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이 가로로 쭉쭉 뻗어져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좀 세련되고 웅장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이 범퍼 하단 부위에도 이 하이리무진이기 때문에 이렇게 에어댐을 달아놓은 듯한 아주 예쁜 그런 디테일을 하고 있고요. 뭐 디자인적으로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완전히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어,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왓차 영상 보시고 비대면 이용 되게 많이 해주고 계시는데 어, 제가 이 차량도 비대면 받아도 좋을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공지사항 하나도 없고요. 어, 타이어 상태 좀 아쉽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자, 휠, 어, 크롬 휠이라 너무 깨끗하죠. 크롬 휠이라 표가 잘 안 나는데 좀 자세히 보시면 어, 요쪽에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어, 그 도색이 살짝 벗겨진 그런 흔적은 있고요. 조금만 멀리서 떨어져도 안 보이는 정도입니다. 자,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뭐 문콕 자국이나 돌틴 자국, 붓터치도 하나도 없이 어, 완전 A급이고요. 자, 썬팅 상태도 어, 시공한 지 얼마 안 된 것처럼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좋습니다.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베이지 시트가 또 너무 깨끗하게 어, 세팅 잘 되어져 있고요. 밝은 색인데도 불구하고 전 차주님이 이 정도로 깔끔하게 사용 잘하셨습니다. 아주 작은 오염 하나 없이 완전 A급이고요. 어, 여기 좀 묻어, 묻은 건 줄 알았는데 아주 미세하게 너무 조그만 어, 이런 사용감 요것만 봐주세요, 고객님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어, 굉장히 밝은색 시트고 연식이 좀 있고 어, 키로수가 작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약간의 해짐이나 까짐이나 이런 것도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당연히 밝은 색이다 보니까 이렇게 쓸려서 앉는 부분, 이 부분만 약간 어둡게 어, 이렇게 좀 그림자가 비친 것 같아요. 이 부분에 아주 미세한 사용감 요거 봐주시고요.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파츠 기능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뒤쪽 도어, 어, 문콕 자국, 돌틴 자국, 어, 붓터치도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어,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카니발, 뭐 어린 아이들이나 또 부모님들 탑승하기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사이드 스텝 또 별도의 비용을 주고 정품으로 또 장만해 놓으셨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점검해 볼게요. 자, 뒤쪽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어, 요쪽에 휠은 완전 A급입니다. 어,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도 없어요. 자, 리어 썬팅 기포 올라온 거 없이 시공 잘 돼 있고요. 자, 리어 램프. 어, 중고차 구입하실 때 리어 램프 꼼꼼하게 잘 보셔야 됩니다. 어, 크랙 같은 거 가 있으면 습기가 차고요. 그 습기가 차면 잘 안 빠지거든요. 이 차량 스크래치도 없어요. 자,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어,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범퍼 하단부의 디테일도 참 예쁘죠. 어, 좋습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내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고요. 어, 구인승 카니발 하이리무진 육 인승으로 사용하실 때 트렁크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고 높고 깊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어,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트렁크 사용은 거의 안 하셨나 봐요. 아주 미세한 거 공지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어, 마지막에 어, 여기 매트 열어서 뭐 이렇게 줄을 당기시면 맨 마지막에 사 열 시트가 나오는데, 어, 굉장히 트렁크 공간도 못 쓸 뿐더러 사 열 공간은 그 좀 사람이 앉기 조금 불편한 굉장히 좁은 공간이 나오니까 육 인승으로 사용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굉장히 넓죠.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굉장히 아주 풍족한, 어, 그런 모든 걸 다 이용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어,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지금 이제 못 보고 지나갈 뻔했는데, 어, 자세히 보면 이쪽에도 이렇게 아주 미세한 사용감. 하나부터 열까지 비대면 이용하시는 분들 때문에 꼼꼼하게 다 체크해 드리는 거니까 참고해서 봐주세요. 자, 부드럽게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어, 고지사항 하나도 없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이고, 뭐 디테일하게 보면 요 캡 부분만 이렇게 살짝 요거 좀 벗겨졌습니다. 이 캡은 뭐 이게 몇천 원 안 하죠. 어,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우측 썬팅 앞쪽 뒤쪽 다 A급이고, 사이드 미러 잘 보셔야 됩니다. 중고차 구입하실 때 사이드 미러도 아주 깨끗해요. 자, 외관 이 측면에서 보면 문콕 자국, 돌진 자국, 붓터치 이런 게 되게 미세한 것도 잘 보이거든요. 지금 저도 보고 있고 고객님도 그 각도에서 보고 계시는 건데, 아, 어, 요거 뭐 묻은 거고요. 어, 요 차량 아무것도 없습니다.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휠, 어, 완전 A급이고, 그렇게 지금 근접 촬영 해드리는 부분만 이렇게, 어, 살짝의 도색이 벗겨진. 근데 이제 검은색이라 이게 잘 안 보여요. 어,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이 연식과 키로수에서 대비해서 본다면 저는 지금 십, 중고차를 지금 십육 년 좀 이상 근무를 하고 있는데, 이 연식과 키로수에 대비한다면 말도 안 되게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겁니다. 거기다 이제 소모품이죠. 뭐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제 오래 좀 잘 타시다가 눈 오기 전에 그때 교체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런 것까지 전부 다 감안해서 오늘 가격을 굉장히 저렴하게 드리는 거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 fly, but you'll never get closer to the sun. You may rise at the price of everyone else falling down, but I'm not going down with you. So you may rise, but you'll Never make me wanna stick around you. Won't let you fire me, won't let you drag me down.
올뉴카니발하이리무진프레스티지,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우, 연식과 키로수가 짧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 전 차주님이 관리를 굉장히 잘하신 게 딱 느껴집니다. 어, 굉장히 디젤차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합니다. 어, 조금 어두우니까 자세히 보여드리게 좀 창문 좀 열어놓을게요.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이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 이렇게 이 구 타입의 슈퍼비저 계기판이 굉장히 세련돼 보이기도 하고 하고 직관성도 굉장히 좋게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어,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어, 전 차주님이 아주 깨끗하고 깔끔하게 사용 잘 되고 있는, 잘 하신 모습 체크할 수 있고요. 어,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디테일하게 봐주세요. 아주 미세하게 어, 약간의 얼룩, 요거는 이제 세월의 흔적이죠. 얇은 가죽이기 때문에 어, 요 정도의 컨디션은 있는 거 영상으로 봐주세요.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어, 팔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뭐 내비게이션은 당연한 거고, 내비게이션 말고도 이 다양한 이 인포테인먼트 기능, 뭐 휴대폰에 있는 티맵을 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부터 해서 이 다양한 기능들이 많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활용을 잘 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고 좀 즐거운 요소가 많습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아, 후방 카메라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완전히 고화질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일단 사용감부터 봐드릴게요. 어, 좋은 차는, 좋은 중고차는 이 사용감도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사용감 전혀 없고요. 자, 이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정리정돈이 굉장히 잘 돼 있죠.
자, 요 밑으로는, 어, 수납 공간과 함께 유에스비 단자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이 옆에도 보시면, 어, 이 하이리무진에서만 볼 수 있는 냉온 컵홀더, 여름에는 시원한 음료수, 겨울에는 따뜻한 음료수를 보관할 수 있게끔 굉장히 좋은 기능이 있는 그런 컵홀더가 잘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도, 어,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삼 단계로 다 적용되어져 있고, 핸들 열선, 에코 모드, 뭐 전방 감지 센서 부족하지 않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밑으로도 보시면, 어, 이 커다랗게 수납 공간, 그리고 또 열어보시면 또 굉장히 깊은 수납 공간, 거기다 유에스비 단자, 시가잭, 어, 굉장히 이 패밀리카로서 뭐 누려야 할 이 모든 조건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측 시트. 우측 시트는 새 겁니다. 주름도 하나도 없고 오염도 하나도 없어요. 어, 전 차주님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를 잘하셨습니다. 자, 도어 트림, 대시보드 위까지 아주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지금 먼지 하나도 보일 정도 가까운 거리잖아요. 아, 이 정도로 관리를 너무 잘하셨습니다. 또 이 장거리 운행하실 때 또 많이 쓰는 또 이 패밀리카답게 수납 공간이 여기에도 있지만, 어, 이쪽에서도 양쪽으로 굉장히 넉넉하죠. 어, 좋습니다. 자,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밀러, 어, 다 장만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이거 구입하시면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운행만 하시면 돼요. 자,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뉴카니발하이리무진프레스티지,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이 밝은색 시트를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하기 굉장히 어려운 거 다 아시죠? 어, 제가 뭐 이렇게 좀 상태가 안 좋은 차는 리뷰를 하지도 않지만, 어, 이 차량은 굉장히 깨끗하게, 어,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당연히 착좌감은 뭐 하이리무진, 저기 카니발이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카니발은 이 에스유브이가 불편한 건 아니지만 에스유브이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이 굉장히 소파에 앉은 것처럼, 어, 굉장히 편안한 그런 착좌감을 갖고 있는 게 특징이고요. 이 안에서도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 어, 다 되어 있기, 되기 때문에, 어, 우리 고객님들 장거리 여행 다니시면서 본인 체형에 맞게끔 또 취향에 맞게끔 편안하게 앉아서 다닐 수 있는 모든 조건이 다 되어져 있고요. 당연히 헤드룸, legroom 공간은 뭐 카니발답죠. 보시다시피 너무너무 여유롭고 너무너무 공간감은 정말 최고입니다. 이 센터에도 보시면, 어, 이렇게, 어, 이 열에서도, 어, 컵홀더가 냉온 컵홀더로 세팅 다 되어져 있고요. 요 밑으로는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유에스비 단자, 캠핑하실 때 쓰실 수 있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수납 공간까지, 어, 부족하지 않게 잘 되어져 있고, 자, 요 위에도 보시면 어, 이 하이리무진의 뭐 하이라이트죠. 어, 이 이 열에 앉아서 이 다양한 인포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는 이 후석 모니터까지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이 리모컨으로 조정할 수 있지만 여기도 봐주시면 어, 이쪽에도 리모컨이 따로 되어져 있어요. 이 모니터 리모컨만 되는 게 아니라 이 위에 등을 보시면 어, 이렇게 등도 사이드 등 삼 단계로, 그리고 센터 등 삼 단계로 어, 우리 고객님들 이 분위기에 맞게끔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다양한 조건들이 잘 되어져 있죠. 어, 너무 좋습니다. 여기 위에도 보시면 어, 이 열만 이렇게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조 시스템 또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지금 삼 열은 제가 넘어갈 거, 넘어가진 않을 거지만 제가 뭐 카니발 리뷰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이 삼 열 공간도 이 슬라이딩 기능으로 앞으로 조금만 빼놓으면 삼 열도 굉장히 넓은 공간 나오고 있고, 삼 열에서도 리클라이닝, 뭐 슬라이딩 기능 다 되어져 있고, 컵홀더까지 편의시설이 삼 열까지도 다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카니발, 뭐 대안이 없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최고의 이제 패밀리카인데 판매하기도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됐죠. 어마어마하게 많이 판매가 되고 만족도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이 오천만 원이 넘는 이 차량 또 감가도 많이 돼서 오늘 저렴하게 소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밖에 나가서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뉴카니발하이리무진프레스티지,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뭐 올뉴카니발 차 좋은 거는 고객님들 다 아실 거고, 이게 완전 무사고에 키로수도 짧고 관리 상태도 굉장히 좋은 차 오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오천삼십만 원, 굉장히 고가죠. 어, 그렇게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이 좋은 차량, 어, 이제는 부담 없이 이천만 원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왓차 고객님께 천팔백구십만 원, 천팔백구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어, 오늘 고객님들 이 차량 제가 리뷰하려고 이 전국에 있는 매물 다 조회를 해서 하나하나 다 꼼꼼하게 봤는데 같은 연식 같은 키로수 대비 전국 최저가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없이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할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